그동안 생각했던 거 있다고 하면 문서나 이동이나 이런 거 잡아도 괜찮다고 저는 보거든요. 하반기는 이분들 같은 경우는 문서요. 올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인간관계 괜찮아요. 가정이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집의 문서를 좀 많이 잡았을 거예요. 차나 집 이 둘 중에 하나거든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2025년 하반기 우리 55세 신해생 돼지띠 분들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작년이나 아니면 올해 상반기까지 좀 가장 안 풀리거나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다면 어떤 부분이 좀 있으셨을까요?
신해생이라고 그랬죠.
네, 맞습니다.
신해생 돼지띠 분들도 보면은 참 고생을 많이 이 55세까지 오기까지는 정말 그동안에 고생들이 많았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53세
네네.
때는 그나마 운기가 좀 상승하는 운기라서 조금 괜찮아졌는데, 작년 54 됐을 때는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해다 그러거든요.
음, 네네네.
작년까지. 그런데 올해 들어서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서, 이동이 들어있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뭐 집에 문서를 가진다든가 차에 문서를 가진다든가 뭐 아니면 사업적으로 간다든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서는 들어와 있고요.
네네네.
이동도 들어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참 좋습니다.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들 그냥 그동안 생각했던 거 있다고 하면 문서나 이동이나 이런 거 잡아도 괜찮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들어와 있는 운계 자체가 그럼 굉장히 좋게 보이시는 거죠?
네네네네. 맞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알겠습니다.
이분들도.
그럼 올해 하반기에 좀 어떤 쪽의 운기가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걸로 좀 보이세요, 선생님?
하반기는 이분들 같은 경우는 문서요.
문서 쪽이요?
문서요.
문서라고 한다면은 뭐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그쵸? 집도 될 수도 있고 차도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할 수 있는 사업장도 될 수도 있는 거고.
음,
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문서는 그리고 곧 금전과도 직결되지 않나요?
아, 그럼요. 네.
음,
금전도 이분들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금전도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은 힘들었지만은 하반기 대해서는 조금씩 내가 풀려간다는 형국이거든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부터 어떻게 보면 딱 추석 들어오고 찬바람 불어올 때쯤부터 운기가 확 바뀌는 느낌이네요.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대신에 올해는 이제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네네.
대신에 56세 됐을 때는 이게 뭐가 들어오냐?
네네.
뭐든지 내가 깨서라는 운기가 좀 들어와 있어요.
아, 내년에요?
뭐든지 내가 뜻대로 되지가 않고 깨져라는 운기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올해 같은 경우에 문서나 이동을 잡았다고 하면 그걸 내년에는 그걸 좀 조심해서 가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뭔가 올해에 좀 잘 준비를 해놓으셔야지 내년까지 이거를 좀 잘 막아갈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내년에는 조금 깨져라는 운기가 들어있어서 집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내 주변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아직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게 이제 깨져나온 운기가 들어 그것만 조심해서 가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음, 음, 네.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남은 25년도 이 한 해의 운기 자체는 굉장히 또 좋아지신다 이렇게 네 보이네요.
네, 맞아요. 올해는 이분들이 문서는 네, 문서 이동이 들어와 있어서 잡으면 너무너무 좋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리고 문서가 또 잘 풀리면은 주변에 좀 사람도 도와줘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네, 이 주변 인간관계는 이분들 좀 어떨까요?
이분들이 보면은 인간관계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동안, 예, 인맥들도 많고, 55세 이분들도 보면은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또 주변에 귀인이라고 할 만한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럼요. 네, 맞아요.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 그리고 50대 나이시니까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남은 25년도 가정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
이분들 같은 가정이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집의 문서를 좀 많이 잡았을 거예요.
네네.
집 문서.
네네네네.
네네네. 차나 집 이 둘 중에 하나거든요. 예, 이거는 정확하게 잡았을 거예요.
음.
예, 올해.
그럼 가정이 어떻게 보면 가정 안에 배우자, 자식들 이 간의 관계나 운기도 그럼 좀 나아질 수 있을까요?
응. 응. 네, 많이 좋아진 거죠. 그동안 부부간에도 사이가 안 좋았던 것도 어떻게 보면은 다시 사이가 좋아졌다고 봐야 되는 거죠.
아, 네네네.
네, 집안도 그렇고 올해는 하반기 때는 괜찮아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뭔가 남은 지금 25년도 한 3, 4개월 정도가 그럼 굉장히 또 운기가 많이 상승할 걸로 이렇게 보이네요.
음. 네, 맞아요. 뭐든지 금전도 그렇고 문서도 그렇고 다 들어와 있거든요, 지금.
네네네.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 어떻게 보면은 내년이 이제 가기 전에 올해를 잘 준비를 하셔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올해 좀 가장 뭐 주의하셔야 되거나 좀 짚고 넘어가야 되셔야 될 부분도 있을까요?
올해요.
네네.
주의할 게 뭐냐. 가정을 가셨다면은 내년에 이별, 사별, 결별 운이 들어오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올해는 부부간, 네, 좀 조심, 연인이 있다면은 연인 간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 부부 가정이 있다고 하면은 부부가 좀 조심하시면은 내년 이별, 사별, 결별이 좀 막아가지 않을까.
음,
예, 그렇게 들어와 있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55세 신해생 돼지띠분들 운세 알아보았고, 어떻게 보면은 내년을 좀 대비를 하시려면은 올해 남은 지금 3, 4개월을 굉장히 잘 좀 이렇게 마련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운기도 들어오셨기 때문에 너무 기죽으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네, 을사년에 신해생 돼지띠 분들, 이제 올해는 하반기는 너무너무 좋지만 문서도 들어오고 이동도 들어왔지만은 내년을 위해서 내년에는 이별, 사별, 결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조심해서 잘 알고 넘어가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